캠핑 필수템 총집합 캠핑 비법 공개 최고의 텐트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모비가든 캠핑 Era205 텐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텐트는 넓은 공간을 자랑해 3, 4인이 사용하기 딱 좋더라고. 두 개의 침실과 하나의 거실 구조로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어. 방수와 차단 기능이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조립도 필요에 따라 쉽게 할 수 있어. 19만원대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라니. 다른 곳에서는 60만원 넘게 팔던데 지금 사면 완전 개이득. 여러 번 사용해봤는데 정말 잘 쓰고 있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MOUNTAINHIKER 원버튼 텐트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텐트는 두 개의 침실과 한 개의 거실 구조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줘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캠핑할 때 딱이야. 재질도 튼튼하고 방수 성능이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지. 거실에서 피칭해보니까 설치도 간편하고 LED 조명까지 연결할 수 있어 분위기도 좋더라고. 불량에 대한 걱정이 있었지만 다행히 양품이라 기쁘네. 캠핑 시즌에 완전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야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MOUNTAINHIKER 캠핑 텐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텐트 2에서 5인용으로 가족과 함께 쉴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야. 방수 소재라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완벽해 여름에 해변에서도 유용해. 260 곱하기 220 곱하기 160cm의 넉넉한 공간 덕분에 편안하게 쉴 수 있고 빠른 오픈 시스템 덕에 설치도 간편해. 캠핑이나 피크닉 때 진짜 유용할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